יברכך אדוני וישמרך.
천지의 창조주이신 하늘의 하나님 아버지, 창조의 목적을 회복하시고 구원을 완성하시기 위하여 이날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일하신 하나님의 그 열심을 찬양합니다. 이제 때가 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지금까지 진행해 오신 그 창조의 목적을 회복하시고 구원을 완성하실 것을 믿습니다. 이 땅에 주님의 나라가 이루어져서 우리 주님 만왕의 왕 만주의 주로 다스리시고 통치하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의 왕됨을 끝까지 거부하는 자, 결국 우리 주님의 심판의 칼날에 다 심판을 당하고 지옥의 저 유황불못 속으로 들어가게 될 것을 또한 믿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사명, 하나님이 택한 자들을 구원해내는, 어둠과 사망에 있는 자들을 구원해내는 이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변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하여 주님이 말씀하신 주님의 오실 날의 그 징조들을 우리가 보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깨어서 주님 오실 날을 기다리며 흠도 점도 티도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 준비되기를 애쓰는 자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신부, 거룩한 주님의 신부 되기 원하옵고 주님이 예언하신 말씀이 다 이루어지기를 소원하며 또 그 예언을 성취하시는 일에 도구로 쓰임받기 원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찾아 나왔습니다. 하나님, 이 자리에 불러주신 아버지께서 은혜를 주시고 하늘의 힘을 주시고 말씀의 기운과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이 마지막 때에 전 세계의 생명의 복음을 증거하는 그 증인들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해 주시는 아버지 앞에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존귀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은 그 하늘의 소리 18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종말의 이해를 돕는 문답 해설 18번째 시간으로요. 제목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때는 언제인가? 우리가 늘 목요일마다 이 종말에 대한 이야기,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이야기, 심판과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쭉 하는 가운데 우리가 끊임없이 쉼없이 나누고 있는 말씀이 주님의 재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성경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은 언제 있다라고 말씀하는가라는 부분을 우리 또 복습하는 마음으로 또 다시 한번 주님의 재림을 생각하고 기다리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24장 36절에서 39절까지의 말씀인데 그 전에 문답을 먼저 우리 살펴보고 본문으로 가겠습니다. 오늘의 문답, 오늘 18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은 언제 이루어지는가?
알 수 없으나 징조와 세상에 나타나는 일로서
깨어있는 자는 자연히 알게 된다. 자, 그 정확한 때와 시는 알 수 없으나 징조와 세상에 나타나는 여러 가지 일들, 그것이 징조지요. 징조. 이 세상에 일어나는, 나타나는 징조를 통하여 깨어있는 자는 자연히 알게 된다. 자, 그때와 시는 정확한 시기는 알 수 없지만 깨어있는 자는 어렴풋이 그 때가 가까이 왔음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진리입니까? 어느 말씀에 근거해서 진리인가요? 깨어있는 자들은 자연히 알게 된다. 언제쯤인지 어느 정도 알게 된다. 어떤 말씀에 근거해서 이 말씀은 진리인가요? 예수님은 재림이 도적같이 오기 때문에 그 때와 시는 아무도 모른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런데 오늘 이 답에서 깨어있는 자는 자연히 알게 된다. 이때 알게 된다는 말은 정확한 때와 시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징조를 보면서 어렴풋이, 그죠? 그 때가 임박해 왔음을 알게 된다는 거지요. 자, 이 부분이 성경에 있습니까? 깨어있는 자들은 도적같이 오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그 시기를 짐작할 수 있다라는 말씀. 예. 어디 있을까요? 예, 무화과. 그렇죠. 그것도 되죠. 그러나 더 명확하게 말씀해 주시는 내용은 데살로니가 전서 5장에 있어요. 지금 안 찾아도 괜찮아요. 오늘 본문에 나올 거니까 그때 꼭 그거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자, 우리 그러면 본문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4장 36절에서 39절 함께 읽습니다. 그러나 그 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아멘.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때를 노아의 때와 같다라고 말씀할 때에 우리는 크게 두 가지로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는 해석했어요. 인자의 다시 올 때가 노아의 때와 같을 것이다. 노아의 때는 어떤 때였습니까? 예, 그렇죠. 죄악이 관영한 때. 그죠? 죄가 관영한 때. 또요, 두 번째로 일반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는 일상생활을 반복하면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는 전혀 염두에 두지 않는, 그것이 다인 것처럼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놀러다니고 여행하고, 그죠? 지금 사람들이 하고 있는 일처럼 노아의 때도 그랬다는 거예요. 일상을 반복하면서 뭐를 생각하지 않아요? 이 종말을 전혀 생각하지 않는 그런 세태였다는 거예요. 상황이었다는 거죠. 사회상이. 자, 그 다음에 노아의 때와 같다는 것은 또 어떤 것을 우리는 생각할 수 있다 그랬죠? 구원받는 자가 심히 적다. 그렇죠. 구원받는 자가 심히도 적다. 이 부분이 바로 노아의 때와 같다는 거예요. 노아의 때. 첫째, 죄가 관영하고, 둘째, 일반 사람들은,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는 일상생활에 매여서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그 일을 반복하면서 하나님의 예언은 전혀 생각지도 않고 심판이 있다고 하는 것을 믿지도 않고 살아가던 시대. 그리고 구원받은 자가 심히도 적었던 시대. 바로 예수님의 오실 때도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는 보고 있죠? 얼마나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한 생각도 하지 않고 심판이 온다, 주님이 다시 오신다, 이 땅에 주님의 나라가 세워진다, 무슨 그런 공상과학영화 같은 뚱딴지 같은 소리 하냐고 비웃고 조롱하죠. 노아의 때와 똑같아요. 시집가고 장가가고 먹고 마시고 먹방을 하고 여행을 다니고 온통 세상의 즐거움을 위하여 쾌락을 위하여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심판주가 지금 어떻게 바라보고 어떤 일을 준비하고 있는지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놀러 다니고 하는 일에 옛날처럼 지금도 그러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했죠. 갑자기 홍수가 불어닥치니까 그들이 깨닫지 못했다. 마찬가지로 이제 이 땅에 심판이 올 때도 하나님이 징조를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통하여 깨닫지 못할 때 심판의 날이 도둑같이 그들에게 임해서 낭패를 당하는 일이 그들에게 있게 될 것이다. 오늘 본문이 그 부분입니다.
자, 이 주님의 재림의 때는 누구만 아신다? 하나님 아버지만 아시는 재림의 때. 그 때에 관하여는 아들조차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만 아신다고 하였다. 동방박사나 안나와 시므온은 초림의 메시아를 만나게 될 것을 미리 알았고, 자, 미래 알았고 아니고 미리 알았고, 누가 알려주지 아니한 어린 예수를 영접하고 경배한 것 같이 깨어있는 자들은 자연히 알게 된다. 자, 초림의 주님이 오시는 것도 수많은 사람들이, 유대인들조차도 몰랐지요. 메시아가 왔다는 것을. 근데 누구는 알았어요? 동방박사들이 알고 멀리서 찾아왔고, 또 그 다음에 시몬과 안나라는 사람들을 어떻게 알았습니까? 성령께서 그들에게 너희가 죽기 전에 메시아를 보리라라고 약속을 주셨거든요. 그리고 나서 그때가 언젠지 이 나이가 많은 안나와 시몬은 그 때를 기다리고 있었죠. 자, 그런데 예수님의 부모가 예수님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왔을 때 어떻게 안나와 시몬은 성전에 찾아가게 됐죠? 성령께서 지금 빨리 가봐라. 내가 약속했던 메시아가 저 성전에 있다라고 알려준 거예요. 그래서 이 시몬과 오늘 이번 주 주일날 설교에 안나와 시몬이 등장을 할 것입니다. 딱 이렇게 맞춰줬네요. 자, 그처럼 그 당시에 수많은 사람들이 메시아를 기다리고 그러나 깨닫지 못했어요. 초림의 주님이 드디어 오셨다는 거예요. 그러나 동방박사와 안나 선지자, 여선지자와 시므온은 하나님의 역사로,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로 깨닫고 예수님을 만나는 그 자리에 나왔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그냥 성경 읽고 그냥 지나치면 안 돼요. 아, 이렇구나. 아무리 말라기 선지자 이후로 430년에서 400년 동안의 암흑기간이 있었죠. 그리고 나서 세례 요한이 등장해서 회개하라 외쳤죠. 그래서 말라기 시대부터 세례 요한이 나타나기까지 그 400여 년을 영적 암흑기간이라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도 점점점 식어지고 첫사랑도 식어지고 메시아를 기다리는 것도 아주 형식적으로 변한 그때였지만, 그러나 그때에도 누가 있었어요? 남은 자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시몬과 안나를 우리는 뭐라고 표현할 수 있느냐? 그 시대의 남은 자예요.
세례 요한이 그 시대에 남은 자요. 그렇죠? 남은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역사를 이어가기 위해서 시대 시대마다 남은 자를 남겨두시는데 바로 시몬과 안나가 그랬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 정확한 시와 때는 알지 못하지만 성령의 도우심으로 어렴풋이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저도 성령의 은혜로 네가 죽기 전에 메시아를 보리라는 약속을 저는 받았어요. 그래서 저는 기다리는 거예요. 내가 죽기 전에, 나는 이 땅을 떠나기 전에 다시 오시는 주님을 만난다. 영광의 나라로 임하라. 주님이 세우시는 그 영광의 나라 천년왕국으로 임하라는 약속을 받았기 때문에 저는 기다리는 거예요. 시몬과 안나처럼. 그때가 언젠지는 정확한 시와 때는 모르지만 그러나 분명히 그때가 임박해 왔다고 하는 성령의 감화 감동 속에서 하루하루 인내하면서 기다리는 거예요. 약속이 있기 때문에. 자, 우리 주님은 어떻게 오신다 그랬죠? 도적같이 임하는 재림의 때. 그래서 그 때와 시는 하나님이 안 알려주신다는 거예요. 베드로후서 3장 10절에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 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자, 그러면 여기서 질문. 왜 하나님 주님께서는 그 때와 시를 말씀해 주지 않고 단지 도둑같이 올 것이니 깨어있으라, 왜 그 말씀을 하셨을까요? 왜 도둑같이 온다라고 깨어있으라만 말씀하셨을까요? 만약에 시와 때를 알려주면, 그렇죠? 완전히, 그죠? 아이고, 올 때 멀었으니까 우리 때 안 오겠네. 뭐 2000 뭐 몇십 년도에 온다니까, 아이고 지금 뭐 1900년도니까 에이 우리 때 안 오신다. 그냥 노세 노세 <laughs> 젊어서 노세 방자하게 행할까봐. 그렇죠? 그래서 깨어있지 못하고 세상을 사랑하며 그렇게 세상의 연락에 빠질까봐 주님은 경각심을 심어주시려고 세대 세대마다 항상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그 말씀으로 경성시키는 거예요. 깨어있으라, 내가 도둑같이 온다. 너희 때에 올 수 있다. 근데 지나갔어. 그 다음 세대 너희 때에 올 수 있다. 그래서 깨어있는 사람들은 그래, 나의 때에 오실 수 있으니 항상 준비하고 깨어있자. 흠도 점도 티도 없이 주님 오실 날을 기다리면서 내 자신을 가꾸자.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 수 있게 하려고 주님은 정확한 시와 때를 말씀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성도도 재림의 때를 알 수 없는가? 이게 아까 제가 문답할 때 질문했었습니다. 성도는 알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어렴풋이, 그렇죠. 중요한 것은 어렴풋이 알 수 있다. 그 근거가 어디 있느냐? 데살로니가전서 5장 1절에서 6절에 우리 성도는, 성도에게는 주님이 도둑같이 안 온다는 거예요. 자, 그 내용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룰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다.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이게 중요한 겁니다. 성도는 어둠에 있지 않고 어디 있다고요? 빛에 다니잖아요. 빛 가운데 다니면은 도둑같이 오지 않고 빛 가운데 있는 사람은 보인다는 거죠. 도둑은 밤에 오죠. 근데 밤에 마당을 가로질러서 현관으로 오고 있는 그 도둑을 불을 켜고 있는 사람한테는 다 들키잖아요. 그래서 도둑같이 오지 않는 거예요. 예언의 등불, 말씀의 등불을 들고 주님 오실 날을 기다리는 사람에게는 주변에 여러 가지 일들이 막 일어나는 걸 보면서 아, 주님이 저만큼 오셨구나, 가까이 왔구나. 여러분, 오늘 어떤 사건이 있는지 아십니까? 이번 주 요 며칠 사이에 지금 엄청난 일이 일어났죠. 오늘 북한이 미사일을 쏘았죠. 예, 오늘 쏘았어요. 왜 쏘았냐면 한국과 미국의 국방장관이 모여서 이제는 북한이 핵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기정사실화했어요. 그동안에는 그렇게 말하지 않았어요. 저들이 핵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 안 하다가 이번에 이들이 러시아의 군인을 파병하는 이 사건 때문에 이번에 국방장관들끼리 만나서 북한은 핵을 가지고 있는 게 확실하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저들이 언제든지 공격할 기미가 보이면 우리가 먼저 공격하겠다라고 선포를 해버렸어요. 그래서 김정은이 열받아가지고 오늘 미사일 쏘았어요. 그러면서 한국을 이제 무력으로 점령하겠다라고 선포를 했어요. 그리고 미사일을 쏘은 거예요. 미국 보고 협박하는 거죠. 우리가 한국을 공격하더라도 너희들 이 나라 대한민국 도우면 핵미사일로 저기 LA나 미국의 본토를 치겠다. 우리는 그런 기술을 가졌다. 지금 그것을 과시하는 건데 아직까지 마지막 기술을 저들이 가지지 못하고 있다라고 보죠. 그래서 러시아한테 그 기술을 이렇게 좀 받으려고 지금 이렇게 군인들을 파견을 하고 그 다음에 러시아한테 잘 보이려고 한다라고 보는 거예요. 어쨌든 지금 남북 간의 이 어떤 상황이 급변을 했어요. 요 며칠 사이에. 그래서 이제 이 한국이 위험해질 건데 북한이 무너질 것이라고 성경은 예언했잖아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아마 먼저 선제 공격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둘 중에 하나죠. 저들이 먼저 공격해 올 때 미국과 또 유엔 연합군과 한국이 북한을 치든지, 아니면 저들이 딱 치려고 하는 순간에 미리 포착해서 미리 그냥 미사일 수백 개를 쏘아서 무기들을 다 박살내버리는 그런 일을 할지, 아마 그것이 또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중요한 것은 이제 미국과 한국이 북한은 핵을 소유한 국가라는 것을 이제는 공식적으로 인정하고 이제는 선제적으로 막겠다라고 선언을 했다는 거. 그리고 북한 이 김정은이가 열받아서 오늘 미사일을 이제 쏘아 올리고 한국을 무력으로 점령하겠다라고 선포를 했어요. 오늘 그 유튜브에 들어가면 거기 떠 있을 겁니다. 신인균 씨의 그 유튜브로 들어가 보면 오늘 바로 얼마 전에 몇 시간 전에 떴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쭉 보시면 지금 한국의 상황이 어떻게 변해가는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언이 성취되어 가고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성도들에게는 뭐같이 오지 않는다? 도둑같이 안 온다. 왜? 우리는 어둠에 있지 않기 때문에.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여러분, 이렇게 와서 한 주에 한 번 주님의 재림을 얘기하고 또 기다리고 어서 오십시오라고 주님을 기다리는, 적어도 일주일에 두 번은 여러분은 재림 설교를 들어요. 저와 여러분은 복된 자인 줄 믿습니다. 하루 일주일 내내 살아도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듣지도 또 말하지도 생각지도 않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그러나 이 사건보다 더 역사적으로 중요한 사건이 어디 있어요? 예수님이 다시 심판주가 이 땅에 오신대잖아요. 우리 이 땅에 있는 모든 인생은 그걸 항상 염두에 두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한 건데 이것만 빼고 다른 일에만 신경을 쓴다면 그것은 어리석은 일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복된 사람인 줄 믿습니다. 더욱더 깨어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주의 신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우리가 경계해야 할 이들이 있어요. 이 마지막 때에. 그들이 누구냐? 이 때를 정하여 놓고 자극적이고 선동적인 방법으로 예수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말하는 세력은 우리가 경계해야 할 것이다. 자, 이들은 누구죠? 이들을 뭐라고 불러요? 시한부 종말론자. 시한부, 시와 때를 정해놓고 이때 예수님 오실 거니까 집 팔아라, 논 팔아라, 재산 다 팔아서 다 내고 자 이제 그때를 준비하자. 그렇게 하는, 이전에 다미 선교회에서 그렇게 했죠. 오늘 여기 보니까 이제 또 다른 날을 또 정했네요. 누가? 충격 예언. 자, 1260일의 대기근, 이제 다니엘서에 나오는 이야기를 하면서 2023년 4월 1일부터 2026년 9월 11일까지가 1260일이다. 그래서 지구의 이제 종말이 이제 오는데 2030년 4월 18일 날 온답니다. 4월 18일이면 누구 생일날 아닌가? 어? <laughs> 서정실 사모 생일날 예수님이 <laughs> 지구 종말에. <laughs> 어? 자, 이렇게 우리나라다 그죠? 한글로 적은 거 보니까. 그렇네. 이런 사람들이 또 나왔네. 누군지 모르겠어요. 유튜브, 네이버에 떠 있길래 제가 나중에 올릴 때는 이 사람 얼굴 가리고 올려야 되겠네. <laughs> 자, 이런 일이 이제 또 벌어졌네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경계해야 할 이들, 바로 이런 사람들. 때와 시를 정해놓고 이때 주님 오신다, 지구가 멸망한다, 이렇게 말하는 이들. 심판이 왜 있는지도 모르고 재림의 주님이 왜 오시는지도 모르고. 여러분, 예수님이 오시면 지구가 멸망하나요? 종말은 왜 있나요? 우리 일문일답에서 종말은 왜 있는가 기억나십니까? 그렇죠. 창조의 목적 성취와 구원의 완성을 위하여 있다 그랬죠. 그래서 만물을 회복하시는 거죠. 창조의 목적을 홀로 영광 받으시는 그 에덴을 회복하시고 구원을 완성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다고 그랬어요. 지구의 멸망일이 아니에요. 예수님 오시는 날은 지구를 멸망시키러 오는 것이 아니라 창조의 목적을 회복하고 구원을 완성해서 원래대로 돌려놓으려고 오시는 거죠. 믿습니까? 아멘. 자, 마지막 이 부분 살펴보고 기도하겠습니다. 종말에 관한 메시지를 전하는 자들을 대하는 바람직한 태도. 자, 시와 때를 정해놓고 이 말을 하고 이 말씀을 전하는 자들은 우리는 경계해야 된다 그랬어요. 그러나 반대로 종말에 관한 메시지, 바른 메시지를 전하는 사람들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울러 예수의 재림과 종말에 관하여 증거한다 하여 이단으로 매도하는 교권주의적 성향을 버리고 신실하고 온전한 믿음 가운데 재림의 주를 기다려야 한다. 주님의 오십니다. 심판이 있습니다. 종말이 다가왔습니다. 라고 말한다고 해서 그들을 이단이라고 하면 안 돼요. 그 메시지는 누가 제일 먼저 전했어요? 종말론은 누가 전했나요? 예수님이 그 얘기하셨죠. 구원을 말씀하셨을 뿐만 아니라 종말을 얘기하셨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벌써 초대교회 때부터 종말을 얘기했잖아요. 주님 곧 오신다, 기다리라고 그 말로 서로 위로했잖아요. 그때부터 전한 이 메시지가 이제 2000년이 지나서 정말로 주님 오실 때가 임박한 이때에는 얼마나 더 자주, 얼마나 더 많이 이 말씀을 전해야 될까요? 때가 가까웠는데. 근데 이런 말을 한다고 해서 에이, 또 종말론 얘기하네, 저 사람들 이단인가 보다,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되고 저 사람들이 깨어있는 사람들이다. 하나님께서 이 땅의 성도들을 깨우고 이 땅에 어둠에 있는 자들을 회개하여 주님께로 불러 모으시기 위하여 하나님이 보낸 이 종말에 잠자는 자들을 깨우는 하나님의 종들이다라고 우리는 받아들여야지, 그들이 종말론을 전한다 해서 2단이니 3단이니 이렇게 매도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제는 정말 때가 되었기 때문에 이 종말론을 전하는 것이 정상인 줄 믿습니다. 때에 따른 양식을 나눠줘야지요. 주님이 오실 날이 임박하다 그러면 주님 오셨을 때 이루어질 심판도 이야기해야 되고, 주님이 오실 때가 임박하다고 믿는다면 메시지가 늘 거기에 맞춰져야 되지요. 그리고 이 땅에 심판이 있고 이 땅에 주님의 나라가 회복될 것을 우리는 외쳐야 그게 때에 따른 말씀이 되는 것이고, 그 말씀을 먹어야 성도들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신앙의 자세를 가지고 재림의 주님을 기다림에 있어 지치지 않고 쓰러지지 않고 인내함으로 승리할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주일날, 목요일날 모여서 다시 오실 주님을 찬양하고 또 우리를 구원하신 십자가에서 죽으신 주님을 노래하고 감사하면서 주님 오셔서 이 모든 창조의 목적을 회복하고 또 구원을 완성하실 그 나라를 기다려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피조물들을 통하여 홀로 영광 받으시는 창조의 목적 성취와 지금까지 지속해 오신 구원의 완성을 위하여 이제 곧 다시 오실 주 예수님, 진실로 속히 오리라 약속하신 말씀이 우리의 세대에 이루어지리라는 확신을 가지고 늘 깨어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성도들이 잠시라도 한눈 팔지 않고 경성하여 깨어있기를 바라시면서 다시 오실 그 시와 때를 말씀해 주지 않으셨으니 주님의 그 기쁘신 뜻을 우리가 헤아려서 항상 깨어 기도하며 그 한날을 기다리는 신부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יברכך אדוני וישמרך.